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신고등학교 설명회를 수학 담당을 하게 된 강사 원상훈이라고 하고요. 성북 메가스터디에서 고등학교 1학년 아이들을 전담으로 총 담임하고 있습니다. 일단 경신고등학교 처음 들어와서 좀 정보도 많이 없으시고 하셨을 텐데, 그래서 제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이 좀 있으면 좀 안내해 드릴까 해서 자리 마련했고요. 일단은 설명회를 들어가서 경신고등학교가 어떤 고등학교인지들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아무래도 고등학교가 어떤 수학으로 진행되는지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학교에 대한 정보를 드릴 텐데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1학년 1학기, <clears throat> 1학년 2학기 때는 수상수화라는 과정을 통해서 진행을 하게 돼요. 근데 아이들이 공부를 많이 해봐서 알겠지만 3학년 거랑 고등학교 과정이랑은 양이랑 개념의 깊이 차이가 좀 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유형만 따지고 보면 센수학 유형의 한 1.5배에서 2배 정도 되고요. 또 유형 활용 가능성만 보면 난이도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진입장벽이 있어서 아이들이 공부할 때 조금 허덕허덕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중학교 학원 다녀보셔서 알겠지만 상담할 때나 아이들이 많이 어려워한다라고도 말씀을 들으셨을 거고요. 그래서 그거 과정 끝나고 나서 이제 수화 진행이 되고요. 수화에는 이제 보통 중학교 때 2학기 때는 도형 관련해서 많이 나오잖아요. 삼각형, 사각형, 닮음 이런 것들이. 근데 이제 수화에 들어가면 그런 것들을 그림으로, 그래프로 해석하는 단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1학년 마치게 되면 수원, 수투랑 또 추가로 선택 과목을 하나 선택하게 돼서 실제로 수능 범위에 있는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 3학년 들어와서는 이제 그 과정들을 좀 다지면서 수능 대비, 내신 대비는 말에 가면 조금 이제 신경을 덜 쓰게 되는 게 사실이고요. 이제 수능이나 아니면 수시 대비나 스펙 쌓는 데 좀 집중을 하는 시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1학년 과정을 조금만 더 보여드리면, 그러니까 중간고사 때까지는 이제 다항식의 연산이랑 2차 함수까지가 범위가 되는데, 여기가 3학년 1학기 거랑 중학교 3학년 1학기 거랑 유사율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보면 어디서 많이 봤던 건데 라고 상상하기 쉬운데 또 문제를 풀면 그만큼 안 풀려서 조금 많이 혼동하는 단원이고요. 그거 끝나고 나서 이제 말씀드렸던 도형도 그리고 그래프도 그리고 집합명제라는 거 새로운 거 배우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함수도 그려보고, 이건 수능 범위에 해당되는 확률 같은 게 기초가 되는 부분인데요. 거기서도 경우의 수, 순열 조합을 배우게 됩니다. 이거 끝나고 나서는 이제 2학년으로 올라와서 1학년에 말씀드렸던 수상수화를 이용을 해서 이제 여기 있는 실제 수능 범위를 공부하게 되는데요. 그 수상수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수원 수투를 아무리 잘 해도 마지막 계산 과정에서 결국에는 수상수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특히 여기 수상에 보시면 여러 가지 부등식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그 부등식 부분을 수원 수투를 배울 때 모르게 되면 문제는 잘 풀지언정 답을 마무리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배우는 1학년 과정이 조금 많이 중요한 시기다라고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고요. 저기 왼쪽에 보시면 선택 과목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이 선택 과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수원 수투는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고등교육 과정 내에서 당연히 배워야 되는 거고요. 고교학점제가 들어가면서 선택을 하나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선택을 하는 게 조금 중요해졌는데요. 최근에 그 이유가 대학교에서 권장 과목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 서울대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미적분이랑 기하벡터를 권장한다, 선택해서 수강하도록 학생들이 바란다 라고 적어놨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듣지 않으면 수시에서 그걸 들은 학생들과 좀 편차가 나게 됩니다. 또 하나를 예시를 드리면 경희대학교 예를 들어 생명과학과를 지원을 하고 싶다 하면 미적분은 당연히 필수로 들어야 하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선택 과목 선택해야 하는 데에서 좀 중요하게 되는데, 고등학교에서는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대체로 원서 쓸 때 불이익이 없도록 이렇게 정해놨어요. 확률과 통계, 기하, 미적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경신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2학년 1학기 때는 확률과 통계를, 2학년 2학기 때는 기하 벡터를 수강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해놓은 거라서요. 물론 당연히 절대평가입니다. 그래서 점수가 낮아도 등급 A, B, C로만 나누기 때문에 등급에 대해서는 조금 수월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제 자기가 원하는 과랑 진로 유사성이 같아야지만 이득을 보는 부분이 있어서 선택하실 때 조금 유의해 주시는 부분이 생긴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 하단에 이제 이 선택 과목을 반영하는 학교들이 적혀 있어요. 대체로 보시면 전부 다 인서울 소재지의 상위권 대학교들이 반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2학년 올라와서 잊으면 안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어떻게 수학이 왜 어려워지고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아이들이 성적이 많이 안 나오는 이유가 <laughs> 단기간 공부가 좀 중학교 때 하던 게 익숙해져서 그래요. 당장 작년에만 봐도 재작년에만 봐도 내신 대비 기간 3주, 4주 해서 학원에 막 나가잖아요. 근데 그 범위가 가능했던 이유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3학년 범위가 굉장히 좁은 편이에요. 고등학교에 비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문제집 한두 권 푸니까 되네요. 90점 나왔네요. 나 A네? 잘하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실상 학교를 다니다 보면 전국에 A 맞은 학생들은 굉장히 많은데 1등급 학생은 또 막상 적잖아요. 그 이유가 정말 학습을 제대로 한 친구들은 많이 없는 거죠. 학교별로 순차도 좀 이렇게 난이도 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 아이들이 혼동이 많이 오냐면 일단 범위가 넓고 내신 대비가 굉장히 길고요. 그 다음에 모의고사 형태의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수능에서는 또는 모의고사에서는 시중 문제집에 있는 스타일로는 잘 나오지 않거든요. 그 교수님들이 출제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개념적이고 원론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고등학교에서 특히 경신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수능도 잘 보길 바라거든요. 그래서 모의고사에 있는 문제들을 끌어내서 출제를 해요. 실제로 작년에도 나왔고요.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그런 부분은 난 처음 봤으니까 아이들이 등급이 당연히 틀리면 떨어지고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많이 어려워하는 학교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제가 이제 추후에 말씀드리면서 어떻게 학습시킬지를 조금 더 말씀드리고요. 경신고등학교 이제 내신 분석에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교과서는 신사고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난이도 자체는 총평을 보면요. 제가 코로나 시기를 받지 않은 3개년 정도만 말씀드릴 건데, 일단은 전반적인 난이도는 중상에서 조금 학생의 차별화에 따라서 어렵다라고 느낄 수 있는 난이도로 3년째 유지가 되고는 있어요. 근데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경신고 어렵다 어렵다. 근데 이제 왜 어려운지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 아까 말씀드렸던 모의고사 기출이랑 그리고 시중교재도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모의고사 뭐 기출, 빈출 이런 식으로 실어 놓는데 그런 것들만 찝어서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을 은연중에 수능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1학년 때부터. 내신 대비를 경신고가 이렇게 나오니까 학원에서도 모의고사 유형을 연습시키고, 그러다 보니까 모의고사 연습에 익숙해진 아이들이 고3 가서 수능을 잘 보게 되는 그런 기대 효과를 누리려고 시험을 그렇게 내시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아이들이 중학교 때 공부하는 거랑 조금 달라져야 되는 것들 때문에 조금 어려워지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그 서술형이랑 변별력 문항이 조금 많기 때문에 서술형을 쓰다 보니까 시간도 모자르고 문제도 어렵다 보니까 시간도 모자라서 아무래도 등급 나오기가 조금 어렵긴 하죠. 그러나 그래도 등급컷이 90점대 초반이에요. 서술형 배점 문제가 하나에 10점 내지 8점인데 그거 하나 틀리면 1등급이고요. 나머지 하나라도 실수하면 2등급대로 떨어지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학교가 또 경신고등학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3년간 여기 난이도 총평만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2021년도에는 중이었고요. 그 다음에 2022년도는 중상, 그 다음은 중상인데 이때는 아무래도 코로나 영향을 조금 있어서 선생님들이 감안을 해주셨어요. 줌 수업도 있고. 그러나 점점 회복하고 있는 게 보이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체감 난이도가 중상이라고 돼 있고 시중 문제집에는 고난도 문제들을 조금 찝어서 내시고 그 다음에 그런 문제들을 많이 풀어본 학생들이 유리하게 출제가 되고 있고요. 또 특징이 뭐냐면 그 난이도가 쉬운 문제들은 정말 쉬운데 어려운 문제들은 조금 정말 어려운 편이라 그 극과 극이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쉬운 문제들은 당연히 맞춰줘야 되는 게 기본으로 깔려가야 되고요. 어려운 문제에서 누가 더 몇 문제 맞추느냐의 싸움이 되는 게 경신고등학교 특징인데, 쉬운 문제에서 틀려버리면 그건 이제 승부가 좀 나기 어려워지는 학교 시험이 되거든요. 그래서 작년 것만 당장 보시더라도 상문항이 6문항 나왔는데 6문항 나오는 학교가 이 주변에서 그렇게 많지 않아요.
당장 용문고등학교나 영훈고등학교만 봐도 성문제가 많이 나와야 세 문제인데 영훈고등학교는 6문제가 출제됐고요. 하문항도 보시면 굉장히 많이 출제된 편이에요. 하랑 중 보시면요. 또 이 중 문제가 그렇게 어려운 문제도 아닙니다, 사실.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중간 난이도가 많이 없고요. 쉽거나 어렵거나 극과 극으로 나오고 있는 영향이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실 또 조금 선생님들께서 좀 아이들이 어려워할 만한 단원들로만 그 문제를 막 출제하고 있기 때문에 자꾸 어렵다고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그렇게 느껴질 만한 학교 시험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어떤 문항들이 나오는지를 조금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설명을 드려야 할 건데, 여기 보이시는 이제 그 함수 문제가 난이도가 상문제로 출제됐는데요. 보통 같으면 그냥 풀 수 있어요. 그냥 풀 수 있는데 이제 범위가 원래는 여기 1하고 여기 A라는 문자가 아니라 숫자로 출제가 돼야 쉬운데 여기는 문자로 출제가 돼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케이스를 나눠야 돼요. 뭐가 더 클 때, 뭐가 더 작을 때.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걸 정말 시험 현장에서 이게 내가 나누고 있는 게 맞나 고민하는 사이에 시간이 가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시험 끝나고 해설을 듣던가 답지를 보면 아, 나누는 게 맞았네 라고 느끼고 그냥 어려웠네 하고 넘어가는 유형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미리미리 연습시키려고 자체 교재에 조금 실어놓은 편이고요. 또 유명한 문제이기도 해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것도 난이도가 어려워 보이는 문제인데요. 그 일자로 쭉 서져 있는 그 저게 절대값 기호인데, 저 절대값 기호를 두 개를 사용해서 문제를 푸는 문제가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들 중에 하나예요. 그러나 이 문제가 실제로 작년 고등학교 2학년 3월 모의평가에 나와 있던 문제를 숫자만 바꿔서 그대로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의고사 문제를 계속 끌어다가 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보통 어려운 문제집을 풀지 모의고사까지 손대지는 않거든요. 심지어 고등학교 2학년 거니까 나는 고1인데 이걸 왜 풀어봐 이런 식으로 넘기는데, 고등학교 2학년 3월 모의고사까지는 고등학교 1학년 범위가 출제되기 때문에 거기서 끌어오는 경우가 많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비주얼이 조금 어려워 보이긴 하는 문제인데, 이 문제도 그 고쟁이라는 시중교재 스텝 3 문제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들을 미리 제가 담당하고 있는 최상위반 아이들은 미리 지금 학습을 시키고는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거의 숫자만 바꿔서 나오고 있는 출세 그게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조금 다양한 문제집이나 다양한 문제나 아니면 다양한 모의고사를 풀어봐야지만 시간에 맞춰서 풀 수 있는 시험이 되도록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조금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 22번을 보시면 도형 문제가 나왔는데요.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어렵지 않았는데 문제는 배점이죠. 서술형 2번이었는데 배점이 10점짜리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객관식들을 뚫고 넘어와서 남은 시간 안에 이걸 딱 만났을 때 아이들의 그 기분이 그닥 좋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풀 수 있냐 없냐를 논하기 전에 시간이 남았냐 안 남았냐가 중요해서, 사실 시험 볼 때 테크닉도 중요해요. 앞에 보다가 내가 모르겠다 싶으면 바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이들 입장에서 그게 잘 안 되죠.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미리미리 3월 달부터 매주 모의고사 연습을 시켜야 되는 것도 좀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맞냐, 고등 과정은 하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이건 당연한 이야기들이고요. 그냥 개념 정리하고 유형 정리 반복하고 심화 정복한다 이렇게 말씀을 적어놓긴 했는데, 경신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좀 좋냐면요. 일단 개념 정리는 당연히 필수인데 이게 더욱더 중요해진 이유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난이도랑 상난이도가 격차가 있기 때문에 하난이도를 틀리면 절대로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신고등학교 학생들은 특히 더 쉬운 유형을 더 많이 풀어봐야 돼요. 어려운 문제를 많이 푼다고 해서 등급이 나오는 건 아니고 쉬운 문제를 당연히 맞춰주고 가야지만 등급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문제들이 더, 여기 있는 개념 정리가 더 중요한 학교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중 고난도 문제들이랑 모의고사 문제들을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한 세네 번 정도는 계속 반복해서 풀어봐야지만 숫자 바꿔서 나왔을 때 그 시험장에서 해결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은 이제 기출문제랑 서술형 시간 배분 연습을 할 건데요. 실제로 제가 담당하고 있는 P반에 용문고등학교 시험을 5명이 100점을 맞았는데 그 100점 맞은 친구들한테 이제 경신고등학교 시험을 보면 시간이 모자라서 뒤에를 못 푸는 학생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계속 시험을 보면서 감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을 지금 미리미리 연습을 하고 있어서 서술형 대비하는 거랑 그리고 첨삭도 제가 직접 다 하고요. 실전 기출이랑 여기 지역뿐만 아니라 대치동이나 송파에 있는 기출들도 끌어와서 좀 연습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수업하고 있는지 그냥 말씀만 좀 간단하게 드리는데요. 여기가 이제 4주간의 컬이라고 적혀 있는데 실제로 4주는 아니에요. 저희가 3월 달 들어가자마자 계속 수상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내신 대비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짧으면 8주, 길면 12주 동안 계속 선행 안 나가고 수상만 나가는데 이때 등급이 안 나오면 그 뒤에가 부담감이 더 심해지잖아요, 사실. 그래서 지금이 등급 따기가 제일 쉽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다 뭘 모르잖아요. 다 뭘 모르니까 이때 제대로 알고 공부해야지만 조금 유리한 고지에 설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게 마지막 4주예요. 마지막 4주에 이제 기본 기출, 기본 개념 풀리고 자체 교재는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이제 고난도 시중 문제랑 타 지역 기출을 좀 실어놨고요. 그다음에 이제 실전 모의고사 보면서 이건 이제 실제 학교 기출들 보면서 시간 대비 서술형 대비 연습하고 첨삭하고 마지막에는 그 파이널 모의고사를 직접 제작해서 기출 반영해서 출제해서 시험 보고 있고요.
자체 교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개념 조금 적어주고 아이들한테 풀어볼 수 있게끔 유형별로 전부 다 나눈 교재들로 구성되어 있고, 모의고사 출제를 최대한 좀 반영을 많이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업이 어머님들도 아시겠지만 고등학교 들어가면 보통 주 2회예요. 정규 수업이. 그래서 4시간 4시간인데 8시간에 4주면 32시간이거든요. 근데 강사가 수업을 하는 거랑 학생이 앉아서 듣는 거랑은 조금 얘기가 다르잖아요. 그건 제가 공부를 하는 거죠, 사실 수업하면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수업 내용을 그 32시간이라는 긴 시간을 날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여태까지 저한테 질문했던 문제들을 그날 바로 스케줄이 안 되면 집에 가서라도 아니면 학원에 남아서 저한테 질문했던 문제를 바로 다시 풀고 있고요. 그렇게 해야 복습이 좀 잘 되고 머리에 좀 잘 남으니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은 숙제 과제량만으로는 부족해요, 사실은. 그래서 저는 하루에 20문제씩 꾸준히 따로 이제 본인이 교재를 설정하거나 원하는 교재를 설정하거나 딱히 그런 게 없으면 제가 결정을 해서 프린트로 나눠서 단톡방에 서로 공유하고 있거든요. 뭐 이게 좀 부끄럽다 하는 친구들은 개별적으로 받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확인하면 체크했다 이렇게 표시하고 이 학생은 본인이 이 교재를 풀고 싶다 해서 지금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랑 같이 소통을 하면서 20문제씩이 되게 적어 보이는데 20문제씩 30일이면 600문제라 중간고사 한 권 끝내는 거랑 동일하거든요. 그게 두 달만 계속 진행돼도 두 권을 끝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효율이 좋은 방법이라고 저도 생각을 해서 아이들한테 최대한 좀 유지시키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카페 이런 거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복습하고 싶을 때 영상 찾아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제가 이제 방학 전에는 토요일 날 수업이 진행되는데 이때는 제가 계약을 하면 일요일 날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일요일 날 시간에 제가 빈 시간에 5시부터 8시까지 클리닉을 진행하고 아이들 개별 질문 받고 있고요. 만약에 이때 시간이 안 된다 그러면 제가 이제 수업이 없는 날이나 아니면 빈 시간이나 이럴 때 2시간은 무조건 와야 돼요. 의무예요. 와서 했던 것들 검사받고 서술형 첨삭받고 시험 보던가 이렇게 해야 되고, 그게 안 되는 친구들은 이제 자기가 스케줄 맞춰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으로 저한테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을 제가 수기로 풀어주던가 아니면 이렇게 카톡방에서 풀 수 있으면 카톡방으로 얘기해주고 있고요. 매주 모의고사 보면서 첨삭 진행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파이널 모의고사 이렇게 학원 앞에 이제 그 정기적으로 로고 받고 이렇게 문제 출제하고 있는데요. 제가 직접 제작해서 아이들한테 풀려서 뭐가 부족한지 그리고 시간 배분 잘 하고 있는지 서술형 대비까지 완벽하게 해서 아이들이 그 실력만큼 나오게끔 하는 게 제 목표예요, 사실. 그러니까 공부해서 자기가 이만큼의 실력인데 그거보다 낮게 나오지 않게 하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그 실력을 높이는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가면, 대학교 들어갈 때 원서 쓸 때 보통 지금은 없지만 고3 올라가면 하고 싶은 게 조금 생겨요. 뭐 지금도 있을 수 있지만요. 그럴 때 자기가 지원하고 싶은 과에 지원할 때 수학이 등급이 안 돼서 지원을 못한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경우만 안 만들고 싶어서 수학이 걸림돌 되지 않도록 열심히 가르치겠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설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